예, 여기 그 옆문이 지금 뚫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세요. 막아야 되는데 그냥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이, 이 보세요. 그냥 진입로를 어떻게 열어주고 있어요. 이게 경찰이 끝까지 막아서야 되는 거 아닙니까? 물론 그 안에서 이미 들어가 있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어떤 다른 조치 때문에 그랬다는 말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저는 그렇다 하더라도 여기서라도 막았어야죠. 여기서 들어갑니다. 이거 보세요. 비키니까 계속 들어, 올리고 셔터 올리고 길을 터줬잖아요. 여기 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조배숙 의원께서 방금 경찰이 문을 길을 길을 터줬다는 식으로 얘기하는데 그렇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자, 보세요. 이미 사무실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사무실에 들어갔기 때문에 사무실을 못 들어가게 막으려고 하는 것이 의미가 없어진 겁니다. 경찰들은. 그리고 이미 다 들어갔어요. 자, 예를 들면 예를 들면 법사위를 누가 들어오려고 하는데 법사위 뒷문으로 사람들이 다 들어와서 캉창 차 있어요. 그리고 앞에서 이미 다 들어와 있다고요. 그래서 조용히 들어가세요. 폭동을 옹호하지 마세요. 폭동을 옹호하지 마세요. 폭동을 비호하고 옹호하지 마세요. 자, 이미 폭도들이 폭도들이 집기를 부수고 사무실에 들어와 있고 침입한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그런 상황을 얘기해야지. 자, 폭동을 나무라야지 경찰을 나무라고 있습니까? 이러지들 마세요. 이러지들 마세요. 또 하나, 법원이 공정성이 없어서 그런 것 같다는 취지로 말씀하셨죠. 자, 그러면 지금 폭동을 선동하고 있습니까? 차은경 부장판사가 영장을 기각한 것이 불공정합니까? 법원이 불공정해서 그래서 폭도들이 들어갔으니까 잘했다는 겁니까? 그건 아니죠. 법원의 공정성을 시비를 삼으니까 제가 하는 얘기예요. 자, 백보, 천보, 만보 양보해서 법원에 그런 판단에 불만이 있다고 칩시다. 그런 폭동을 일으켜도 돼요? 국회의원이 그걸 나무래야지. 폭동을 일으킨 거에 대해서. 폭도들을 나무래야지. 어떻게 법원을 나무라고 경찰을 나무랍니까? 이러니까 내란 공범당 소리 듣는 거예요. 어떻게 경찰을 나무랍니까? 피 흘리고 있는 경찰들 못 봤어요?